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 말씀, 두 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 가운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새 것과 옛 것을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다. 천국의 서기관마다 그러하다라는 말씀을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천국 비유에 관해서 이야, 이야기하고 이해한 모든 제자들이 어, 그러하오이다 라고 답하면서 응답할 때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천국에서도 새 것과 옛 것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새 것과 옛 것에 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구약과 신약에 관해서 이해하는 것과도 동일합니다. 이제 신학교로 가면은 늘 하는 이야기가 이제 구약 학자들, 구약 학자들은 아, 구약을 제대로 알아야지만 성경을 제대로 이해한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신약 전공하신 교수님들은 아니 신약에 예수님이 나오시는데 예수님에 관해 제대로 알려면 신학을, 신약을 먼저 공부해야 된다. <laughs> 서로 막 얘기하세요. 근데 구약이든 신약이든 하나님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그 약속을 온전히 알아야 돼요. 저도 이제 뭐 또 교회에 가면은 여러 이제 교회를 사역을 하잖아요. 뭐 전도사 시절부터 뭐 부목사 시절 거쳐서 오는데, 이제 그 교회 가면은 그 교회 역사책을 한 번씩 읽어봅니다. 뭐 예전에 이제 한신교회 갔을 때도 한신교회 삼십 년사라는 책이 있었는데 그 책을 쭉 읽어보면서 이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알아가는 게 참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별세 신앙, 별세 목회에 관해서 한번 쭉 책을 읽어본 기억이 납니다. 우리 성원교회 이제 제가 담임 목사 부임하면서 역사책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봤던 게 주보철을 봤어요. 주보철이 되게 많거든요. 주보철을 쭉 들여다보면서 이전에 이제 해왔던 뭐 성경 공부라든지 해온 행적들을 한번 쭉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역사를 알아야 됩니다. 뿌리를 알아야 돼요. 지금의 현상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내려온 역사적인 뿌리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 교단 이야기를 잠깐 하면, 저희 한국 기독교 장로회라는 교단인데 장로교회에 속해 있지요. 근데 이제 이 한국 기독교 장로회가 이 교단이 그 좀 많은 교회가 있진 않아요. 한 천육백 개 교회 정도가 있는데, 근데 역사를 들여다보면은 대단히 유서 깊은 교단입니다. 저희 교단의 이제 뭐 뿌리라고 할 수 있는데, 장군 김재준 목사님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가 장충동에 있는 경동교회예요. 예전에는 바울교회, 아, 야고보교회였습니다. 야고보교회라고 해서 프린스턴 신학교를 나와서 이 김재준 목사님이 야고보교회를 세우시고, 또 프린스턴 나오신 이 송창근 목사님이 바울교회라고 서울역 앞에 있는 서울 성남교회를 세우셨어요. 그리고 또 이제 그 프린스턴 나온 한경직 목사님이 베다니 교회라고 해서 영락교회를 세우셨죠. 어, 이 장로교의 삼총사라고 그랬는데, 프린스턴의 삼총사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세워진 교단이 어, 저희 이제 기장 교단입니다. 물론 예수교 장로회에서 갈라져 나오긴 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학을 공부하고자 하면은 한신대를 보내야 된다, 한국신학대학을 보내야 된다, 어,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유서 깊은 교단이에요. 어, 근데 잘 모르면은 뭐 기장교회가 너무나 생소하니까 막 이단 아니냐 막 그런 <laughs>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 옛 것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뿌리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조선신학교라는 것을 세우면서 선교사들이 세웠던 평양신학교에서 우리 민족, 우리나라 사람들이 세운 조선신학교, 그 조선신학교를 통해서 목회자를 양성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세워진 학교입니다. 그런 학교가 이제 지금의 이제 한신대학교죠. 어, 그런 뿌리를 알아가다 보면 마음에 자부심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약 있다 보면 너무나 은혜 받잖아요. 어, 근데 구약 가면은 딱딱하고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약속의 흐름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예수님에 관해서 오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하신 일이 무엇이냐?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오신 거예요. 구약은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는 책이라면 신약은 예수님 오셔서 어떻게 그 약속을 이루어가는 가신 이야기인지를 기록해 놓은 책이, 증언한 책이 이 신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적으로 구약이든 신약이든 알아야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제 먼저 우리가 성경을 알고자 한다면 신약을 먼저 읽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신약에 나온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야기들을 쫓아가다 보면 구약에 이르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옛 것도 알고 새 것도 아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 보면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그 저는 셔츠 같은 걸 이제 와이, 와이셔츠 같은 거 드라이 같은 걸 잘 안 맡기고 집에서 그냥 직접 다림, 다립니다. 어, 집에서 이제 빨래 돌렸다가 건조기에 넣었다가 꺼내서 이제 다림질을 하는데, 다림질 할 때마다 하, 이 말씀이 그와 같은 역할을 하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요. 구겨진 그 와이셔츠가 다림질하니까 쫙 펴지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때로는 세상의 상처로 얼룩질 때가 있죠. 사람 때문에 시험에 들어서 막 구겨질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저도 모르게 뭐 심령의 상처를 입을 때도 있지요. 그러나 말씀과 기도로 쫙 펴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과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옛 약속과 새 약속, 구약과 신약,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와 치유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한 번은 설교를 듣는데 조용기 목사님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가장 좋은 약은, 우리 가장 좋은 약은 뭐라고요? 구약과 신약이라고 그러시잖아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약, 구약과 신약. 여러분, 그렇습니다. 의사도 못 고치는 병이 있어요. 그러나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고쳐집니다. 할렐루야. 사람 아무리 변한다고 해도 여러분, 사람이 잘 변해요, 안 변해요? 진짜 징하게 안 변하잖아요. <laughs> 징하게 안 변합니다. 근데 사람이 변한 경우가 있어요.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변해집니다. 성경을 보면 그러한 기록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마십시오. 믿음 없는 자들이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을 한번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잖아요. 예전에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가두고 폭행하고 핍박하는 박해자였지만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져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됐잖아요. 그 사람이 완전히 자기 자신 예수님 만나서 변화된 삶을 살아보니까 예수님이야말로 나의 참 구세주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는 그 고백을 하잖아요. 우리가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에베소서 사 장, 우리 말씀 찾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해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할렐루야. 본인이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분명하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강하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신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 입어서 사니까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돌변해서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귀한 시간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구약과 신약을 통해 우리가 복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님을 내 중심에 모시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 우리가 새 사람을 입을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사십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예수님 만나면 변하게 돼 있어요. 예수님 닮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만난 신학교 선배가 있는데 정말 무서운 선배였어요. 말도 붙이기도 어려운 선배였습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만났는데 이 목사님 하면서 저한테 와가지고 이 목사님 그러면서 이야기하는데 사실 좀 무섭더라고요. <laughs> 사람 돌변해서 와서 이제 이야기하면은 무섭잖아요. 아니 왜 저러시지? 근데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아, 눈에 이제 도끼가 빠지고 예전에 자신의 혈기가 빠지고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 죄인인지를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자신이 뭐라도 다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예수님 자신을 다듬어 주시는데 온유한 사람으로 이렇게 변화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야, 사람이 그렇게 달라질 수가 있더라고요. 예수님 만나면 변화될 줄 믿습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사람을 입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예수님의 사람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보고 예수님 닮아가고 예수님 믿게 되고 새 사람을 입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구약과 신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복음을 통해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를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가 예수님 따라서 예수님의 새 사람 되었다는 것을 증거하며 사는 믿음의 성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각 사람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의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